이 차는 요만하고 이 차는 이만하고 이만하고 이만하고. 아, 진짜 해놨어? 네, 안녕하세요. 코반캠핑카의 구은혜 과장.
김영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짝짝짝짝. 엄청 기쁜 소식이 있어요.
네, 맞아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네. <laughs> 네, 유명 잡지인 에스콰이어 십일월, 어, 에스콰이어 십일월 호에 저희 코반마스터 육구공이 요렇게 소개가 되었습니다.
네. 네, 에스콰이어. 네. 네, 아, 자랑스럽습니다.
짜잔. 네. 네, 영광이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코반마스터 육구공이 어떤 특집으로 지금 되었냐면 캠핑카들 관련해서 요즘 캠핑카가 핫 이슈긴 이슈인가 봐요.
네. 네, 맞아요. 한번 읊, 읊어주시겠어요?
네, 네. 아주 집중할 만한 내용은 코반마스터 육구공은 일종 보통 면허로 운전할 수 있는 가장 큰 차이다.
네. 어, 네. 일종 보통.
네.
네, 맞습니다.
<laughs> 현대나 르노, 삼성, 기아의 자동차 부품을 제공하며 쌓은 이 기술 노하우가, 어, 이 기술 노하우, 우리 코반 <laughs> 기술 노하우가 엿보이는 차량이다.
네. 코반 <laughs> 이야기하죠. 네. 네.
이렇게 에디터님이 써주셨어요.
아, 멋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에디터님 사랑합니다.
<laughs> 영광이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에스콰이어 십일월 호를 통해서 코반마스터 육구공을 만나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영상에 담을 내용은 이제 르노마스터가 국내에 입고가 되고 있잖아요, 팀장님.
네. 어, 네, 맞습니다.
저 얼마 전에 금산 갔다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제 차를 댈 공간이 없더라고요.
아, 네.
네.
마스터가 지금 꽉 차 있어요.
네, 네.
현장 라인도 르노 마스터 육구공 라인으로 세팅이 다 완료가 돼 있고, 이제 순차적으로 나가는 모습들, 출고 모습들도 저희 영상 소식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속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코반마스터 육구공의 모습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바깥쪽에 보시면 코반마스터 그리고 코반마스터 육구공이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서 있어요.
네. 어, 비교하실 수 있도록 사이즈 또 딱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는 부분들이 코반마스터와 코반마스터 육구공이 뭐가 차이가 있나요?
네. 육구공. 네.
이렇게 많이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어, 고객님들이 당연히 다 아실 줄 알고 따로 안내를 드린 적이 없었는데, 아, 사실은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구나 해서 요 콜, 클래스 B타입이라고 하죠.
네.
예, 그냥 기본형 차량.
네네. 밴. 네.
예, 그리고 코반마스터 육구공은 뒤에 육구공이 숫자예요. 차량의 길이를 나타내죠.
네. 확장을 했죠. 네.
네, 클래스 C타입의 차량. 어떤 차이가 있고 얼마나 크기 차이가 있고 어떤 모습을 지녔는지 요 비교샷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코반마스터 육구공의 근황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코반마스터 육구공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많은 고객님들이라면 끝까지 영상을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반마스터와 코반마스터 육구공 이렇게 서 있어요.
네. 네.
차이점을 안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르노 마스터, 프랑스에서 넘어온 르노 마스터 베이스의 차량입니다.
음. 음. 삼 밴 L large.
삼 밴, 네, 맞습니다. 네.
라지 사이즈?
라지, 라지밴 차량.
네, 맞아요. 높이는?
높이는 이 점 팔 미터 정도, 네, 구조물까지 포함을 해서 이 정도 높이가 나오고요.
음, 네. 어, 네.
그리고 측면 폭은 이 미터 칠, 이 미터 살짝, 네, 넘게 되는 폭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음. 음. 좀 넘고.
길이가 르노 마스터 차량이 오 점 오 미터.
음. 차량의 길이. 네. 어, 오 점 오 미터면 지금 국내 주차장 길이가?
네, 오 점 오 미터. 네, 뭐 오 점 이 미터, 오 점 삼 미터 정도인데 일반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는 사이즈가 되겠죠.
음, 네네. 들어가는 사이즈? 아, 그래서 이제 기동성이 좋다, 움직이기 쉽다, 편리하다라고 하는 게 그런 이유에서 그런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을 때 대박, 그 스타렉스 고객님들이 다 넘어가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여행 다니 네. 엄청 많이 넘어오셨죠. 기존에. 네.
지금은 낚시 하는 곳에 가보면은 대부분 네, 르노마스터 캠핑카예요.
네, 맞아요. 어, 일단 외형부터 남다르죠.
그렇죠.
유럽형 쾌적하고 널찍한 밴 차량이 마스터 차량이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실내를 꾸몄을 때 서 있을 수 있는 머리 공간감이 나와요.
와, 그게 커요. 허리 아파요.
네, 맞아요. 욕실까지 제작을 할 수가 있고 주차 라인 안에 들어가는 오 점 오 미터 길이를 갖고 있는 차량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로 멋지게 활용할 수 있는 밴 차량이에요.
샤워실도 있잖아요. 네. 음. 음.
주차가 편하고.
기동성, 주차 공간 때문에 기동성, 그 다음에 일어설 수 있다, 그리고 샤워할 수 있다.
네. 네, 맞아요. 실내 공간.
요 세 가지가 진짜 딱 히트네요.
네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고객님들이 비교를 많이 원하셨는데 요렇게 보면은 진짜 확실히 크네요, 팀장님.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코반마스터 육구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폭이 이 점 삼 미터.
어, 이 점 삼 미터.
어, 코반마스터 모델과 비교했을 때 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네.
요 정도가 더 넓습니다.
네. 네, 넓고. 그래서 우리가 국내 최초 안에서 광폭의 실내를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옆에서 봐도 확장이 되어 있다. 옆으로도 확장이 되어 있다.
네. 네네.
높이는 어떻게 되나요, 팀장님?
높이는 삼 미터 조금 안 됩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습니다.
어, 어, 뒤에서 딱 봐도 높이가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실내에서 좀 더 쾌적한 상부 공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네, 위로도 좀 확장을 했고요.
네. 네. 그러네요. 네. 네, 길이는요, 팀장님?
네, 길이는 코반마스터 육구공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전체적인 길이는 육 점 구 미터의 차량이에요.
오. 네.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가 뒤쪽으로 공간을 더 길게 확장을 해서 공간을 더 키웠습니다.
네. 음. 그렇네요. 네.
하지만 뭐 축연장을 하거나 이런 작업으로 길어지는 건 아니에요.
음, 맞아요. 축연장이라는 게 팀장님 그럼 뭐예요, 팀장님?
축연장은 전륜과 후륜, 앞바퀴와 뒷바퀴의 기본 프레임에 절개를 통해서 바퀴를 늘리는 작업이 축연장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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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앞바퀴랑 뒷바퀴 사이에 있는 프레임을 잘라서 늘리는 거.
네, 이쪽을 자르고, 예, 잘라서, 예, 늘려서 이어붙이는 작업이 축연장인데, 마스터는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앞뒷바퀴의 간격이 멀기 때문에 축연장을 하지 않아도 뒤쪽으로만 길이를 키워서 예, 육 점 구 미터 차량을 제작할 수 있는 베이스 차량입니다.
네. 네. 아. 네. 네. 아, 전체적인 공간감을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올 육 점 구 미터를 전체적으로 <laughs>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공간감을 가진 차량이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뭐 칠 미터, 팔 미터, 구 미터짜리 캠핑카도 나오는데요.
네네.
그런 차량들에 비해서는 큰 차량은 아니에요.
네.
포터 봉고 베이스의 차량들로 주로 뭐 육사공, 육오공 모델들이 많지만 저희 마스터 베이스 같은 경우는 베이스 차량이 좀 더 바닥의 면적을 크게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네. 네. 뭐가 달라요, 팀장님? 봉고랑.
뭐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서 있을 때와 좀 이렇게 넓게 해서 서 있을 때 다르겠죠?
네. <laughs>
마스터 엔진은 터보 엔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두, 듀얼 터보, 그러니까 터보,
어. <laughs> 어. 네. 터보? 터보라 하면은 힘이 세요?
어, 보통은 이제 이 점 삼, 그러니까 이천삼백 씨씨인데도 불구하고 등판 능력이라든지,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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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등판? 오르는 거?
오르막길 오르는 등판 능력, 그리고 어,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하실 때 알피엠이 높지 않아도 차가 쭉쭉쭉쭉쭉 나가는, 힘있게 나가는, 네, 네, 힘이 좋다라는 얘기겠죠.
<laughs> 어. 네. 네. 쭉 나간다. 좋은 거네. 어, 힘이 좋다. 어우, 많은 걸 실으려면 힘이 좋아야죠.
네, 맞아요. 그리고 연비도 좋아요.
힘이 좋습니다. <laughs> 그러, 그래서 연비가 좋군요.
네, 연비도 좋고 힘도 좋고, 그러니까 너무나 좋아요.
아, 바디 프레임의 강성도 좋고, 어, 일단 타고나기에 듀얼 터보 엔진이라서 힘이 좋고, 어, 워낙에 캠핑카의 베이스 차량으로는 적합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게다가 이 르노 마스터 베이스 차량은 차량이 삼 점 구 톤으로 제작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삼 점 구 톤이요?
네, 우리나라의 기준이 삼 점 오 톤 미만의 캠핑카다라는 기준으로 들어왔지만, 네, 네, 맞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팀장님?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차고지 증명이 필요 없고 삼 점 오 톤 미만이라서 자동차세도 일 년에 너무너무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필요 없어요. 네, 네, 육만, 육만 원대. 네, 맞아요.
뭐 근데 지금 삼 점 구 톤까지 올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요?
네, 맞습니다.
오, 너무, 어, 웬일이야.
아주, 아주 흠잡을 데가 없어요.
저, 웬일이야. 진짜 너무, 어, 웬일이야. 너무 좋다. 진짜 대박이다.
네, 마스터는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차량이고요.
네.
안전하게 주행 성능도 좋게 즐기실 수 있도록 코반마스터 육구공 모델을 제작했습니다.
네. 르노 마스터 캠핑카를 잘라서 만들기가 진짜 힘들다고 들었어요.
어, 맞아요. 쉽지 않아요.
그래서 국내에서, 어, 확장형 르노 마스터를 만드는 업체가 되게 많이 없고, 그래서 되게 희소하잖아요.
네. 네.
오직 코반마스터 육구공만이 가지고 있는 요 S라인.
네.
어, 팀장님 거기 서 계시니까 비슷한데, S라인이 비슷한데요?
저도 저 이렇게 하면 S라인이에요.
어, 팀장님 D라인이잖아요.
아, <laughs> 엉덩
마주봐요. <laughs> 이렇게 육구공이랑 마주보잖아요. 이게. <laughs>
앞쪽 부분은 동일한데 뒤쪽으로 이렇게 지나서 가다 보면 이쪽 코반 마스터 차량의 이만큼 오 점 오 미터 길이로 딱 여기서 길이가 끝나는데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가 뒤쪽으로 코반 마스터 육구공 모델에서도 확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앞쪽에서 잠깐 봐주시겠어요? 앞쪽에서 보시면 차량의 측면, 측면이 봤을 때 이제 마스터 차량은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밴 타입으로 이어져 있는 라인을 만나 보실 수 있는데, 코반마스터 육구공은 여기까지 차량의 앞에 헤드 부분이 활용이 되고 절개된 뒤쪽 부분은 각각 십오 센티미터 정도씩 확장된 공간으로 캐빈이 제작이 됐어요. 측면 정도가 측면부가 늘어난 만큼 사이드 미러도 양쪽을 비교해서 한번 봐주시겠어요? 사이드 미러도 이쪽에 확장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사이드 미러는 지금 이 공간으로 이렇게 붙어져 있는데 이쪽은 주먹 두 개 정도가 들어가는 확장 미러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공간성을 봤을 때 장신의 유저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코반마스터 그리고 코반마스터 육구공을 비교해 드리면서 클래스 B타입, 클래스 C타입의 캠핑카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네. 네.
두 라인업 모두 우리 코반 캠핑카에서 가장 인기 절정의 모델들이잖아요.
네. 사랑 많이 받는 모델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코반마스터 육구공을 고객님들이 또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네.
이, 음, 네.
네, 멋진 외형과 안정감. 네, 최고죠.
실내 공간을 이렇게 멋지게 광폭으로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많이 없거든요.
네. 네. <laughs> 위로도.
네, 이게 위로도.
<laughs> 네.
네. 고객님들이 요 박람회 때 이 차량 보시고 해외에서 들어온 차량이냐 이렇게 많이 문의하시는데, 네, 코반 캠핑카가 만든 충남 금산에서 만든 어유, 네, 그런 캠핑카입니다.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뭐 코반 캠핑카 이 코반마스터 육구공 모델 올해 생산분 모두 마감됐나요?
네. 한 대 남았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저희가 지금 네, 차량, 음, 한 대 남았군요.
연말까지 나갈 수 있는 생산 캐파가 한 대 남았으니 한 대를 채우는 주인이 또 나오시겠죠?
네, 네, 오너스 고객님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저희 팀장님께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영상 보시고, 어, 코반 캠핑카에 대한 많은 정보와 그리고 캠핑카 관련 많은 소식들을 저희 채널의 다양한 영상들을 통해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